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먹거리 알려주는 유튜브 방송 들매곳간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봄나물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대표적인게 달래 냉이 쓴박이 이거는 만고의 진리죠 달래 냉이 쓴박이 나물 캐오자 동요도 있잖아요 대부분 아시는 나물입니다 거기에다가 조금 더 아시는 분들은 민들레. 잎이 아직 다 펼쳐지지 않아서 요런 모습인데 민들레가 있습니다. 요것은 노란꽃인가 흰꽃 피는 토종 민들레입니다. 민들레가 있고요. 요즘에는 또 유튜브에 하도 유명해진 지친개. 요건 표족 항암제 성분이 들어있다 그러죠. 지친개가 있고요. 조금 더 아시는 분들은 요즘엔 뽀리뱅이도 채취해서 나물로 드십니다. 고들빼기도 있을 수가 있고요. 다양하게 있죠. 요즘에는 관심들이 많아져서 달래냉이 쓴바귀 외에도 민들레, 지친개, 보리뱅이를 많이 찾아서 나물로 하시죠. 들로 나가시고 산으로 가시고 하천으로 가시고 다양한 곳에 가십니다. 제가 오늘 찾아온 곳은 물 맑고 공기 좋은 경기도 양평입니다. 이곳에 거주하시는 분은 은퇴하신 목사님 부부신데 지금은 시인으로 소설가로 활동하십니다. 종편 방송에도 여러 번 출연하셨던 유명한 분이신데 오늘 제가 이곳에 찾아왔습니다. 이런 봄나물 찍기 위해서 찾아왔는데요. 이분들은 들로 산으로 가지 않습니다. 물론 가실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집 주변에 이런 텃밭 이런 곳에다가 우리가 잡초라고 부르는 것들을 다 함께 같이 살아가고 있으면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채취해서 섭취하시면서 건강한 먹거리를 재배하시는 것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씨앗이 떨어졌다 났다 하게 만들어 주시면서 관리하고 계십니다. 관리를 할 것도 없어요. 일반 사람들이 사는 그런 모습 그대로를 하고 계십니다. 솔직하게 촬영하고 방송에 나간다고 하면 이런 지저분한 것 정리를 하시고 깔끔하게 하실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시인이신데도 엄청 자유롭게 사시는 두 분의 텃밭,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우리 목사님 뒷견 텃밭입니다 여기에다가 상추도 길러 드시고 고추도 조금씩 길러 드시고 하는데 이제는 그런 것을 많이 안하시고 자연적인 먹거리를 길러서 드시는 공간입니다 저 안쪽으로 보면 이제 나이 드시고 기력도 떨어지시고 하니까 이런거를 이제는 뽑아내지도 않고, 제가 몇해 전에 와서 말씀드렸거든요. 힘들게 뽑아내지 마시고, 그냥 즐기시면서 뜯어 드시고, 독초가 있는데, 여기에는 독초라 할 것이, 애기똥풀 하나밖에 없습니다. 굳이 여기서 더 하나 첨가하자면, 달맞이 꽃이 많아요. 여기 보면, 달맞이 꽃하고, 애기똥풀만, 안 드시면 다른 건다 나물입니다. 냉이가 있는데 토심이 너무 좋아서 제가 보여드린 모델, 모델 냉이 보셨죠? 뿌리가 직근으로 길게 뻗어갔어요. 향도 좋고 맛도 엄청 좋습니다. 냉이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요거는 꽃이 피려고 하는데 냉이나 이런 1년초, 2년초들은 꽃이 피면 뿌리에 이 줄기를 지탱하려고 하는 심이 박이기 때문에 꽃이 피기 전에 채취해서 드셔야 됩니다. 여기 냉이가 없다 그러더니 냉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쪽에, 해가 좋으니까 냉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세요. 벌써 꽃이 폈어요. 냉이 꽃이 펴가지고 이쁨을 주네요. 그리고 별꽃도 여기는 풍성하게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게 싫으셔가지고 다 죄다 뽑아내셨어요. 보이면 뽑아내고 뽑아내곤 하셨는데 제가 잘못 알려드렸는지 거의 뽑아내지 않고 이렇게 풀밭을 만들어 놓고 계십니다. 남들이 보면 풀밭인데 여기가 나물밭인 거죠. 소루쟁이가 올라오고 있어요. 소루쟁이가 올라오는데 이것도 그냥 늦어서 미역국처럼 활용도 아시곤 하십니다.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상자도 있습니다. 제가 사상자하고 전호하고 구분하는 법 알려드렸죠. 사상자는 어느 정도 기간이 될 때까지 바닥에 냉이나 쓴박이처럼 납작 엎드려 있습니다. 전호는 이렇게 서서 있고요. 그리고 이 줄기잖아요. 이 줄기를 자세히 보시면 아래쪽을 향한 털이 상당히 많죠. 아래쪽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잡고 힘을 주지 말고 서서 위로 이렇게 당겨 보시면 거칠은 느낌이 납니다. 이게 사상자의 특징이에요. 자, 사상자 있고요그 옆에 있는거 요거는 꽃말이입니다. 꽃말이도 우리가 나물로는 안하시죠. 근데 이거 드셔보신 분들은 다 놀라십니다. 상큼한 오이 향이 나는데 요거 데쳐서 김밥 재료로 사용하시면 너무나 맛있다는 거죠. 그리고 옆에는 일반 텃밭에서 보기 힘든 뱀무입니다. 장미과 식물이고, 집신나물과 더불어서 항암작용이 뛰어나고요. 강정작용을 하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장미과 식물들, 과일들은 전부 우리 몸에 이로운 물질들을 상당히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것이 장미과예요. 특히 큰 뱀무. 늦여름에 노란 꽃이 이쁘게 피어나는 야생화이면서, 나물로도 괜찮습니다 어느정도 지나면 뻣뻣하고 억세져서 식감은 별로 좋지 않지만 몸에 좋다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은 나물 중에 하나이고요 여기 제가 아까 너무 작은 걸 켰는데 민들레가 엄청 많이 커져 있죠 요거는 조금 더 있다가 위에 부분만 도려내서 겉절이를 해서 드셔도 되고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 민들레 커피 만드는 거 영상을 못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민들 뿌리를 가지고 말려놨다가 살짝 덥기만 해도 민들레 커피 커피 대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부작용도 없고요 구수한 맛과 쌉싸름한 맛 염증 몰아내는 효과를 내는 민들레 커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개망초는 뭐 제가 설명 안 해드려도 너무나 많은 것이 개망초죠. 개망초도 있고, 망초도 있는데, 사실 망초는 식감도 떨어지고, 또 그렇게 개망초처럼 크게 자라지 않습니다. 나중에 꽃필 때 돼가지고, 줄기가 형성되면 모르는데, 어릴 때는 개망초보다 망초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 요거는 지친 개입니다. 요거는 지금 어린 것이라서 잘 모르겠죠. 조금 있다가 제가 큰거 있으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쇠별꽃도 이렇게 보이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다양하게 있는 가운데, 요거 지친 개처럼 보이죠. 애기똥풀입니다. 애기똥풀이고, 요거는 제가 달래, 아까 보여드렸죠. 산달래라고 제가 영상 만들어드렸죠. 우리나라에는 달래와 산달래가 있는데, 둘다 동일하게 나물이고, 맛있는 영양, 건강식품이니까, 아시는 분은 구분 안 하고, 달래로 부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우리가 마트에 가면 참나물이라고 부르는 거 있죠? 바로 요 식물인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이것도. 파드등나물. 파드등나물을 참나물이라고 부르는데, 요렇게 어릴 때 올라오는 거는 뜯덕 뜯어... 맛을 보시면 하우스 안에서 재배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야생에서 난 거는 참나물하고 맛이 거의 흡사합니다. 아주 맛있어요. 요거는 한두 포기만 제대로 잘 갖고 놓으면 주변이 온통 참나물밭이 되는거죠. 가짜 참나물이에요. 요것도 파드등나물이네요요 안에 지침개가 있는데 가시가 있어요. 요것도 파드등나물이네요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일주일만 더 있으면 그냥 뜯어서 밥상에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느러미 엉겅키가 유난히 많네요, 여기. 요거는 별꽃이 아니고 쇠별꽃이에요. 너무 신선하죠? 요럴 때 채취해서 드시면 상큼한 봄의 향기를 그대로 식탁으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친 게하고 애기똥풀이 같이 있잖아요. 거의 비슷해요. 이 뒷면에 분백색을 띠는 이런 모습도 거의 흡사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애기똥풀은 뜯으면 애기똥풀은 요렇게 노란색의 집이 나오기 때문에 쉽게 구분할 수가 있죠 지친게 쓴맛이 나서 사람들이 많이 안찾는데 지친게에 함유된 헤미스텝신 B라는 이 물질이 항암 물질인데 전립선암 폐암 유방암 이런 암세포에 또 흑세포종 그런 암세포들만 골라서 죽인답니다. 표적 항암제가 되는 거죠. 건강세포는 절대로 안 건든답니다. 이런 거 기억하시는 분들은 써도 드시면 암세포만 골라서 죽인다니까 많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잡초가 알고 보면 항암 나물이 되는 거죠. 요거 환삼덩굴이네요. 여기는 많지 않네요 그죠 몇 폭이 안되는데 무더기 무더기 난거 이 보니까 우리 밴드의 구독자님 한 분은 이거를 엄청나게 많이 채취에다가 덮어서 차로 이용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또 살짝만 데치셔도 되고 그냥 생으로 하셔도 되고 비빔밥 재료를 하시면 너무나 좋습니다 여기 다른 곳들도 많아요 냉이가 요거는 붉은색이죠. 아직도 약간 붉은 기가 있고 요거는 이제 따뜻한 곳에 있으니까 안토시아닌을 좀덜 축적했나 봐요. 요렇게 된건 냉이를 채취해서 드시면 향이 좀 덜해요. 그러기 때문에 왜 냉인데 향이 안 나요 하시는 분들은 하우스에서 재배된 걸사 드셨던가 또, 야생에서 채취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이게 붉은색이 없이 이렇게 파란색이 된 것은 향이 덜 하다. 요거 기억하시고, 영양성분은 조금 차이는 나지만, 그대로 드시면, 봄이 우리 몸속으로 그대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냉이가 파랗고 빨간 거는 그런 차이라는 겁니다. 며칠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바닷가에서 이게 뭐예요? 하고 사진 찍어 올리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건 대극 종류예요 대극 종류. 생긴 모습이 다육이처럼 생겼죠. 등대풀이라는 대극, 대극가의 식물입니다. 드시면 안 되는 독초예요 먹고 죽지는 않는데, 대극가 식물들이 독이 있으면서 약초로 사용하는 식물들이 많습니다. 잘 보시고 이상하게 생겼다 싶으면 유튜브 들매곡간 밴드에 가입하셔서 아래쪽에다가 제가 링크 항상 걸어 놓습니다. 비공개라서 검색하면 안 나오고 링크를 따라 들어오셔야 됩니다. 밴드에 들어오셔서 사진 올려주시면 실시간으로 우리 밴님들이 알려주십니다. 자, 사상자도 있고요. 별꽃 있고요. 지친 게 있고요. 남쪽에 따뜻한 곳에는 광대나물이 많던데 광대들도 추우니까 남쪽으로 다 갔나 봐요. 이쪽 추운 지방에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광대나물도 생으로도 드실 수 있고 데쳐서 드실 수 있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 쓴박이가 여기 많이 있죠. 가세 쓴박이다, 쓴박이다 하는데 실제로 쓴박이 종류는 두 종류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벌 쓴박이 속이에요. 다 쓴박이란 이름이 들어갔는데 맛도 쓰고 나물로 다 먹을 수가 있는데 집안이 조금 약간 달라요. 그 중에서 버듬 쓴박이 우리가 마트에서 뿌리만 재배해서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버듬 쓴박인데, 뿌리가 런너를 통해서 뻗어나가고, 벌 쓴박이, 가세 쓴박이, 요런 것은 뿌리가 직근으로 내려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뿌리가 그렇게 풍성하게 많지는 않습니다. 뿌리뱅이죠뿌리뱅이도 많은 곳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양을 채취할 수가 있습니다. 채취하시다가 많지 않다. 그러면 냉이나 쓴박이, 고들빼기와 같이 섞어서 김치하시면 참 상큼한 맛을 내는 나물 중에 하나가 꼬리뱅이입니다. 자, 소개해드릴 거다 해드렸나요? 여기, 별꽃. 별꽃은 잎이 오밀조밀하고 새별꽃은 잎이 좀 커집니다. 그거 차이예요 그리고 여기, 노란꽃이 이쁘게 폈네요. 이거는 꽃다지 꽃다지입니다. 꽃다지의 씨앗을 정력자라고 하는데 뭐 남성의 정력을 뭐 이렇게 높여주는 그런 정력이 아닙니다. 그 글씨 의미를 잘 세게 됩니다. 꽃다지의 씨앗하고 다당냉의 씨앗을 정력자라고 하는데 염증을 몰아내고 혈압을 내려주는 그런 효능이 있는 약초로 사용하는 것이 정력자입니다. 두 가지를 쓰는데. 꽃다지하고 다당냉이의 씨앗을 쓴다는 것 아시고요. 나물로 드시는 데는 문제가 없죠. 요거는 야살아있네 하나가 엄청나게 쓴맛나는 식물이죠. 잉모초입니다. 줄기가 육각으로 돼 있으니까 육모초라고도 하기도 했고요. 어린 날에 아버지가 드시는 거 맛있는 줄 알고 몰래 훔쳐 먹어 본 기억은 다 있을 거예요와 엄청 쓰죠 잉모 모친을 유익하게 한다 그러니까 엄마들한테 좋은 그런 약초가 잉모초 입니다 여기 주변을 따라서 꼬리뱅이 쑥 쓴박이 쓴바기. 여기 쓴박이가 잔뜩 있네요 달래도 있어요. 달래가 이럴 때는 통통할 거예요. 요런 거몇 개만 들어가도 진짜 된장국의 맛이 달라집니다. 그 향긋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자, 그리고 쭉 가면서 요런 거 있어요. 달래 냉이, 쓴박이, 뽀리뱅이, 지친게 이런 것들을 이렇게 풀밭을 만들어 놓고 뽑지도 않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다 뽑아냈는데 지금은 뽑아내기 힘도 들 뿐만 아니라 놔두면 전부 다 몸에 좋은 약초가 되고 나물이 되니까 이렇게 뽑아내지 않고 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으로 보면 황매화도 있고요. 여기 이거 복분자가 아니고 무슨 베리라고 했어요. 베리가 있고 여기 위에 보면 이거는 꽃으로만 알고 계셨어요. 꽃이 너무 예쁜 원추리죠. 이럴 때 채취해서 드셔야 됩니다. 이럴 때채취에서 드시면 너무나 아삭거리는 맛있는 나물인데 더 커지면 커질수록 콜히친이라는 그 독성물질이 있어서 식중독을 유발하게 되죠 이거 잘못 사용해서 단체급식에서 식중독 일으킨 사례가 엄청나게 많지만 데쳐서 뿌리고 드시면 맛있는 나물이 원추리입니다 이렇게 전부 다 여기서 저 끝에까지 원추리를 심어 놓으셨습니다 오가피 나무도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식물들을 지금도 여전히 이거 뽑아냈다가 저거 심어보고 이렇게 시행착오를 하시는데 이 밭에서는 절대로 이런 식물들, 풀들을 안 뽑아내시고 건강한 밥상을 만들기 위해서 잘 가꾸고 보살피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들메곡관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메곡관입니다.